아이고!
아직도 손으로 하니?
안녕하세요. 사장님 전화의 발품을 대신 팔아드리는 발품 대신입니다. 아니 근데 우리 일주어터님 손목 괜찮으세요?
아우, 제가 좀 하중이 많이 나가는 관계로 더 무리가 가지 않았나.
실제로 많은 카페 사장님들이 이제 겪고 있는 일이고 현실을 반영한 명연기다.
그러니까 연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사장님 전화의 손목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오늘의 아이템은 자동 탬핑기입니다. 제가 아는 탬핑 도구는 그냥 진짜 딱 요런 도장 모양인데 처음 들어본 건데 생각보다 좀 무게가 있네요.
무거워요. 이게 어떤 자세를 하든 어쨌든 이렇게 손목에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요.
한번 드려볼게요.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누르고 떼시면 됩니다. <laughs> 살짝만 떼보시고요.
아, 오, 균일하지 않나요?
평행하지 않고 좀 기울어져 있고, 일주어터님 하시는 거 한번 볼까요?
아, 좀 떨리네요.
평소 하듯이 탬핑. 네.
네, 평소 하듯이 저는 꼭 돌려줍니다. 겁맛 들어가지고.
네.
어떻게 누가 더 잘했나요?
일주어터님이요.
아니,
아, 잠깐만요.
내가 언니보다 잘하는 거 있지?
이걸 보면 왜 자동 탬핑기를 쓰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네. 자, 첫 번째, 이 템퍼가 결코 가벼운 무게가 아닙니다.
아니, 진짜
묵직해요.
예, 상당히 무겁죠.
생각보다.
두 번째, 이 단면을 한번 보세요. 고르지 않죠. 평행하지 않죠. 이게 평행하지 않으면 기울어져 있는 부분으로 커피가 나오겠죠. 그러면 원하지 않는 맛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좀 다채로운 맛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요? 신기한 맛, 다이나믹해, 균일하지 않아.
아, 오히려 좋아.
카레면, 짜파게티, 신라면 다 함께 넣고 먹으면
맛있겠는데? <laughs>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네, 맛있는 걸로. 네.
오늘 뭐 하나씩 살펴봐 볼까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아주 자세히 보려고요. 좀 괜찮은 거 있으면 좀 싸게 하면 어떻게 안 되나요?
네. 네.
중고가로. 안 돼요? 한 번 쓴 건데?
네, 첫 번째 A 제품이 푹프레스 Q1.
네, 이 제품은 네덜란드에서 만든 1세대 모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 가격대가 어떻게 되죠?
네, 100만 원대 구매 가능합니다.
100만 원대.
자동 탬핑기 다들 초면일 테니까 우선은 기본
네네.
처음 보여.
구조를 좀 설명드리면 기계 내부에 이렇게 축이 있습니다. 베이스라고도 하는데요. 이 축이 내려오고 푹프레소는 왼쪽에 디스플레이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이 디스플레이에서 압력 그리고 횟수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10kg에서 30kg, 1kg 단위로 설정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아.
이제 기본 모드가 2회 연속 tamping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뭐 천천히 올라오는 탬핑, 단일 탬핑, 이렇게 세 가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아. 어머머, 너무 신기하다.
제가 그 푹프레소 같은 자동 탬핑기를 써보면서 느낀 건 높은 압력을 한 번보다는 그보다 조금 낮은 압력으로 두 번 내지 세 번 하는 게 조금 더 균일하게 tamping이 이루어지는 것 같았어요.
여러 번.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네.
우와.
너무 신기하다.
이대로 놓으셔도 되는데 보통 이제 유명 바리스타들이 이걸 한번 사용하고 tamping을 했을 때 제대로 된 추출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아.
그래서 저는 distributor를 사용해서 조금 골라줬죠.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잡고 평행하게 놓고
오, 오, 대박!
끝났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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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끝났습니다. 네.
벌써 끝났다고요?
네.
뭐가 된 거예요?
탬핑 되긴 됐네.
네. 훨씬 더 평행하고
진짜 균일해요.
네.
균일하고 빠르죠.
네.
손목에 힘을 줄 필요가 없죠.
나 이거 하나 사야겠다.
오, 신기하다.
한번 넣어 보시겠어요?
네.
우와. 손 조심하세요.
네, 됐습니다. 빼시면 돼요.
와.
이렇게.
진짜 그 은행 ATM기에서 돈 뽑는 소리밖에 안 나요.
네, 그보다 더 빠르다.
그 정도로.
<laughs> 근데 그것보다 빨라.
궁금한 게 이 넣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혹시 막 잘못해서 다른 걸 넣었으면. 그러니까 막 손 같은 거나 안전상은 괜찮은지.
네, 좋은 질문이십니다. 이거는 금속 탐지 기능이 있어서 금속이 인식될 때만 축이 내려와요.
우와.
잠깐만요. <laughs> 네, 지금 쑥 넣는데도 네, 네, 네.
와, 이래서 비싸구나.
다음 B 제품은 치노아트 PT2인데 저는 이 제품 보자마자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디자인적 특징이 이제 돋보이는 제품이고요. 겉면에 카페 로고나 스티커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 디스플레이 창이 위에 있어서 설정이 좀 수월하죠.
아. 아.
아까는 사실 조금 번거로웠던 것 같아요, 위치가.
네, 옆면에 있어서.
맞아요.
입니다.
그러면 얼마 정도인가요? 비쌀 것 같은데?
얘는 90만 원대.
어?
90만 원대.
어?
네.
아까 그거보다 싸네요.
가격이 저렴한데요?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새 제품이 가장 저렴한데 제조국은 이제 중국입니다.
오.
어쩐지 느낌이 샤오미 느낌이 나요. 조금 뭔가 희고,
약간 디자인적으로
네네.
네네. 조금 통일성이 있네.
약간 비슷한 느낌이. 그러면 전반적인 기능 같은 거는 비슷한가요?
하우.
축이 내려갔다 뭐 올라오는 방식이나 이런 전반적인 메커니즘은 다 동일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설정 가능한 압력의 범위가 2kg에서 38kg까지 조금 더 넓죠.
네. 훨씬 넓네요.
38kg?
그리고 최대 3회까지 연속 tamping이 가능한 제품이고, 한 번, 두 번, 세 번 내려올 때마다 회차별 압력을 개별로 설정할 수가 있는 또
음.
다
장점이 있어요.
오.
다르게요?
네네.
빨리 빨리 보여주세요.
신기하다.
네. 자, 요거는 잘 보셔야 되는 게 저의 어떤 행위가 다른지 한번 보세요.
네. 네.
저의 어떤 행위가 달랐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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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좀 더 조심스럽게 넣으신 것 같습니다.
손을 떼셨어요!
네, 오, 역시.
오. 아니 근데 뭐 이거 3초 정도 걸리는데 뭐 3초 동안 손 떼서 뭐 하실 거예요? 뭐 부채질 하나?
하루에 100잔의 커피를 했으면 몇 초죠?
아, 300초네요.
300초는 몇 분이죠?
5분이요.
네, 5분이 한 달이면?
150분이요.
네, 그렇게 따지면 150분의 시간을 벌 수 있는 거죠, 한 달에.
와.
하긴 이거 여기 탬핑기 넣어놓고 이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랑 손 잡고. <laughs> 비밀 연애가 가능하네.
그 무슨 기능인가요?
이게 사내 연애가 가능한 탬핑기예요.
오, 이거
탬핑기 넣어놓고 혼자 하면 되는데 뽀뽀 한번 하고.
마찬가지로 얘도 금속 탐지 기능이 있어서 안전하게 탬핑을
그럼 손 한번 넣어주실 수 있어요?
됩니다.
와, 신기하다.
네, 한 번씩 넣어 보시겠어요?
아, 네.
평행하게 잡으시고,
언니 손 떼봐요.
네, 이
와.
오.
안에는 GLS라 그래서 손을 놔도 평행하게 맞춰줄 수 있는.
저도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오, 그래서.
네.
와, 근데 저는 이 A 제품보다는 조금 더 묵직한 느낌?
조금 전에 푹프레소 같은 경우에는 기계 자체가 뭔가 달그락거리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네, 제품 자체는 훨씬 더 안정감 있게 tamping을 해주지 않나. 네.
와.
마지막 시제품 한번 볼게요. 조디악 T1인데 이 제품도 되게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디자인이.
되게 예쁘다.
이게 낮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성을 좀 높인 제품.
맞아, 맞아.
오늘 소개해드린 세 제품 중에 가장 고가 120만 원대입니다.
비싼데요? 아, 그래요?
국내산 제품이고,
비싸네.
아, 국산이에요?
네, 뭐 국산이라 AS가 조금 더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겠죠.
그럼 성능은 어떤가요, 이 제품?
네, 얘는 1단계부터 10단계로 설정이 되는데 15kg에서 28.5kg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이게 앞전 제품들이 pressing 방식이었다면 이 제품은 회전식 tamping을 해요.
네.
이 축이 돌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묻어있는 애가 자동으로 털려지는 거죠. 그런 장점은 있죠.
그러면 청소를 덜 해도 된다 이런 얘기인가요?
잔류 원두가 있으면 다음번 tamping 때 신선한 원두와 묻어있는 원두가 섞여버리겠죠.
아.
그러면 완벽한 추출이 되는데 방해가 되는 거죠.
아.
최대한 없는 게 좋은 거네요, 잔류 원두는.
그렇죠. 네.
아.
동일한 방식으로 여기다 넣어볼게요.
네.
잠깐만. 잠깐만.
소리가 요란한데요?
손세정제인데, 이거? <laughs> 아니, 소리가 손세정제가 나오는 소리였는데.
이렇게 넣어보기만 했을 때 느낌은 A 제품이 좋았던 것 같아요.
성능은 제가 봤을 때 A, B, C 다 비슷비슷하게 균일하게 잡아주는 것 같아서 그럴 거면은 이제 가성비가 제일 좋은 B 제품이 베스트지 않을까.
그런 느낌들도 중요하지만 추출까지 해봐야 어디 가서 이제 자동 탬핑기 좀 만져봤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자리에서 점프를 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머신 앞으로 가볼게 하면 이렇게 얍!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얍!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내가 머신 앞으로 가볼게. 하나 둘 셋 얍! <laughs> 아니,
와, 잠깐만. 여기 어디예요?
점프했더니 이런 멋진 곳이?
네, 여기는
머신도 막 생기고.
오.
배민아카데미 서울 교육센터예요.
그럼 실제로 사장님 전화들이 여기서 카페 교육도 받으시고.
네, 실제로 여기 오셔서 교육도 받으시고, 네,
아, 진짜로?
오.
아니, 나도 창업 전에 여기 올 걸 그랬네. <laughs> 그걸 모르고.
지금부터는 에스프레소 추출을 해볼 겁니다. 각각 A, B, C 제품.
요건 뭐예요?
요건 아까 <laughs> 혜성 대신님이 해주셨던 것.
제가 한 거라고요?
네.
어디 많이 삐뚤어졌었네.
아, 이 정도 아니었어.
이게 부끄러운 일은 아닙니다. 네, 반복하시다 보면 실수나 변수가 생길 수 있어요.
<laughs>
네.
아니, 그러면 저희는 뭘 중점적으로 보면 될까요?
일반적으로 25초 내외 추출이 조금 이상적이다 보고 추출되는 모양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혜성 대신님이 탬핑한 요것부터, 예, 요것부터 추출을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너무 기대된다.
자, 이렇게 체결을 했고요. 시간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소리도 이상. 뭔가 이 오른쪽 친구가 더 빨리 나온다.
오른쪽은 뭔가 콸콸콸 이런 느낌이죠?
지금 양도 훨씬 지금 많고 있죠?
아, 오른쪽이 훨씬 많네.
왼쪽은 지금 되게 적다.
오른쪽이 기울인 건가?
자, 31초 정도 나왔고요.
11초.
잔 두 개를 양쪽을 비교해 보시면 기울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결과가 나오신 거예요.
네.
다음은 A 제품 푹프레소 Q1.
네. 과연 몇 초가 나올까요? <laughs> 아니,
뭔가
네, 양쪽에 균일하게 이렇게 양이 나오는지도 대략 23, 4초 정도 나왔고, 예, 담겨있는 양도 한번 볼까요?
이것만 봐도 좀 달라. 와, 24초. 시간 딱 좋네. 와, 다르다, 달라.
균일해요. 정말 똑같다. 자동 탬핑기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를.
B 제품 마찬가지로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탬핑이 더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그래요?
우와, 딱 25초다.
25초다.
네.
이것도 양이 완전 똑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C 제품.
아, 진짜 사야 되나? 세 개 제품이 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네.
오, 이거 정확하게 24초.
네, 24초.
아.
자, 정리를 좀 해보면 자동 탬핑기를 이용하면 안정적, 좀 균일한 추출이 가능하다라는 거 아셨죠?
네,
네네.
네.
확실히 차이를 알겠네요. 제가 한 거 보니까.
네.
<laughs>
그러면 다시 스튜디오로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러시죠.
얍 하면 다시 복귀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얍!
이제 자동 탬핑기도 써보고 커피도 내려봤는데 자동 탬핑기도 청소를 해야 되는 거겠죠?
탬핑기를 쓰다 보면 축에 묻은 원두가루를 한 번씩 청소를 해줘야 하는데요. 푹프레소 Q1 제품은 클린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축이 내려옵니다.
음.
아, 내려왔네요.
오.
이렇게 마른 붓으로 이 정도만 털어주시면 되고요.
어.
젖은 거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간단하네요, 청소가.
네.
별게 아니고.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네. 치노아트 제품은 안에 축이 불소수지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축 자체가 원두가 덜 묻는 재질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위에 별표가 있어요. 별표를 5초간 하나, 둘,
2초 정도.
2초간 누르시면 이렇게 축이 내려옵니다.
네. <laughs>
네,
아, 여기도 축이
오.
마찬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내려오는구나.
음.
되겠습니다. 조디악 제품은 C 버튼을 누르고 아래 화살표 요거를 쭉 눌러주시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오.
브러쉬 사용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수시로 청소 방법이 이렇게 어렵진 않아서요. 크게 번거롭지는 않으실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강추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요즘은 카페 직원들 복지 차원에서도 탬핑기를 구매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직원들이 많은 매장, 여러 명 있는 매장은 자동으로 하면 동일한 탬핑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 아주 훌륭한 역할을 할 녀석입니다.
음.
오늘도 또 자동 탬핑기란 새로운 아이템을 알게 됐네요, 저희가.
네네. 너무 신기했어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사장님, 전하, 발품은 저희가 팔 테니 많이 버시옵소서.
많이 버시옵소서.